바로 가. 자, 아케인 도착. 원투 해야죠. 꽝이네요. 한시 아닌데요. 안 맞아주고. 여기까지 왔습니다. 많이 왔어요. 오늘 신비술사 협곡까지 왔습니다. 십이 독점. 룰렛 제가 봤을 때는 일일이 지우는 건 힘들고 무조건 듀리어 잡아서 지워야 돼요. 자, 여러분 일단 결전의 시간입니다. 일단 바꿔보자. 일단 해보고 다이다이 해보고 이게 얼마나 버텨지고 싸울 수 있나를 보자고. 근데 내가 생각에는 잡을 것 같아. 와, 생각보다 엄청 잘 잡네. 곰돌이 몸빵 지린다. 야, 걱정할 필요가 없었네. 곰돌이랑 소환수 몸빵이 괜찮네 확실히. 지금 용, 용병이 뒤 다 하고 있다 보면 되지. 나랑 용병이랑. 미안해요. 너무 쉽게 잡아가지고 미안할 정도로 이 훈장이 무색하게 쉽게 잡네. 자, 일단은 액트 이 졸업하고 액트 삼으로 갑니다. 아이템 이게 뭐야 이게? 보스전 왜 이래? 그 다른 캐릭들에 비해서 되게 쉽다. 얘는 왜 이렇게 쉽지? 뭔가 걱정할 필요가 없네. 노멀도 그랬고 디아도 그랬고 다 걱정 많이 했잖아. 우리가 막 고민 되게 많았었는데 지옥에선 어떨까? 악몽까지는 보스전 고민할 필요 없을 만큼 생각보다 너무 튼튼해 애들이. 왜 이렇게 튼튼하지? 생명력 팔백삼십일? 튼튼할 만하다. 피뻥까지 있으니까 한 마리당 천씩은 되는 거 아니야? 그게 세 마리씩 있고 계속 뽑을 수 있고, 곰돌이는 피가 이천이고 <laughs> 이게 든든할 만하긴 하네. 이제 헬 가면 좀 다르겠지만은 일단 악몽까지는 안정적이네요. 조금 충격적이네. 그 아마존은 이렇게 안 되던데 조금 충격적이긴 한데 좋네요. 드루이드가 있어요. 오, 미친놈 뭐야 저거. 상자가 왜 안 보여? 있다. 저는 그 드루이드 솔직히 좀 너무 사기일 수도 있는데 이 토네이도 있잖아요. 토네이도 소환물에 쓰게 되면 안 되나? 재밌을 것 같은데. 그러면은 얘네들 다 토네이도 걸어주면 얼마나 세겠어. <laughs> 가자. 순종 오늘 만들자. 어? 이거 사소신가? 제발. 오케이. 일단 여기다 만들어 쓰자고. 라이트를 타이솔. 가자. 십육 매 뒤에 증댐 이백오십칠, 치명타 사 스킬 잘 떠버렸고, 용병 이제 이거 보스전 할 때는 스트렝스로 바꿔주고 평상시엔 저거 끼고 다니고 엄청 잘 떠버리고 될놈 되리야. 음. 이제 mana potion 그렇게 많이 안 마셔도 되옵니다.
이건 주작이야.
십육 메디 갑시다. 사기라뇨. 다 이게 다 평상시에 은덕을 많이 쌓아서 그래요.
개소리야!
보이세요? 토네이도 막 써도 야, 마나 관리되는 거 봐. 이제 됐다. 네가 이제 됐다. 힘들었어. 토네이도 맘대로 못 써갖고. 안 맞으면 어때? 뭐 쓰다 보면 맞겠지. 이제 좀 여유가 생겼죠? 난 이 아래 쓰고 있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. 토네이도. 마나 많이 쓰는 캐릭터일수록 차이가 나네. <laughs> 아이, 미쳤나봐. 왜 그래요? <laughs> 아, 미션이 없는데요. <laughs> 방금 만들었습니다, 선생님. <laughs> 리방까지. 아, 진짜 왜 그래. 방금 통찰 만들었는데 진짜. 자, 다시 마나 포션을. 아니, 왜 이러는 거야. 룰렛이 이거 미쳤나? 아니, 왜 나는 뭐 좋은 거 만들면 항상 봉인되던지 뺏기 뜨던지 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. 항상 이래. 뭔가 좋은 거 만들어서 좀 풀리만 하면은 미쳐. 용병 어디로 바꿀까요, 선생님? 백트삼의 불용병이요, 선생님? 진심이에요? 진짜로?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. 다시, <laughs> 다시 한번. 봉인 또 나왔어? 두 개 미쳤나봐. 갑자기 액트삼 보니까 왜 봉인이 갑자기 막 나오기 시작하지? 어. 봉인 해제 통찰 봉인 해제에도 의미가 없네. <laughs> 자, 일단 갑옷, 갑옷 봉인. 그러면은 학식 봉인이에요. 일단 통찰은 봉인 해제 해, 해보자. 통찰 봉인 해제 할게요. 통찰. <laughs> 타이밍이 왜 이럴까? 봉인 다시 해주세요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미쳤나봐 진짜. 투구도 gamble. 투구는 circlet 한번 조져볼까? 오케이. 아니 뭔 일이야 이게? 좋은 게 나왔잖아. 아, 선생님 저격수인가? 다시 circlet 도전. 색깔 합격. <laughs> 아래서는 뭐 보타책 다 버려도 괜찮긴 하지. 자, 창고에 넣어놓고 오자. 팔룸만 나오면 되네. 그니까 백스 안 먹었으면 오심이네. 미쳤다 얘. 축해는 축해인가봐. 또 나의 시름을 또 이렇게 잊게 하는구나. 순종 가자. 순종 코팔이 필요해. 헬룬도 아까 먹었거든요. 코팔만 있으면은 순종 쌉 가능. 어, 갑자기 힘이 막 난다. 야, 빨리 가자. 지옥 빨리 가가지고 어? 맨캐쳐 하나 먹자. <laughs> 에이, 선생님. 그 드라마 작가도 그렇게 쓰면 욕먹어요. 그 지금 이미 통찰 뺏겼는데 누가 보면 주작인 줄 알아. 그럼. 그 아까 그 두레드 이소켓 뚜껑 그거 팔았나 내가? 저 아까 그거 팔았어요? <laughs> 그걸 팔았어? 이야, 나 바본가? 일 스킬짜리인데 왜 팔았지? 정신 못 차렸구만 아직.
야, 야, 잠깐만. 이올은? 아, 조금만 더 힘쓰지. 팔륜 나올 수 있었는데. 뚫어서 용병. 자, 기드빈 발견했고, 이번에 무슨 레어링이 나올지. 스틱 탄산수보다 훨씬 좋아. 과연? 이야. 야, 장난 아니야, 야? 이 장난해? 이, 이런 걸 주냐? 퀴레스. 어? 아싸. 퀴레스 삼성 어서오고. 일단 챙겨놔. 이거 평화를 만들든 배신을 만들든 챙겨놔. 샤크스킨 벨트. 이거 crab 벨트. 와, 얘 진짜 아이템 잘 나온다. 웜스컬 나왔어. 웜스컬. 아니, 얘 장난 아닌데? 용병 피흡 뚜껑 두 개야. 크라운도 있고 웜스컬도 있어. 이번 이 호기에 네크 나왔으면 좋겠다. 이 호기 네크 나오면은 진짜 재밌겠다. 조폭 네크. 하여튼 이 호기는 조폭 네크를 기대해볼게요. 아버지의 마음으로, 역시 일 호기 대장답게 똘기. 아버지의 마음으로 <laughs> 다 챙겨놔. 야, 미쳤다. 이거 바로 판매 쌉 가능인데. 아, 잠깐만, 거래가 안 되네.
아니 진짜 뭔데?
이게 나온다고?
역시 축해는 다르다. 아, 축해는 다르다. 상자를 까세요, 여러분들. 그 직득 수수하는 거 아니야? 진짜 말도 안 되게. 어차피 지금 미션 걸려있는 것도 테임 제한 미션도 없는데 오랜만에 또 상자 좀 뒤집어 까봐?
한평생이 지난 후.
빵이나 먹을까?
이거 본스냅이잖아. 어? 늑두로 할 때 이거 쓸까? 이거 본스냅 엄청 좋아. 순종 끼기 전에 이거 껴야겠다. 레지 두 줄 이쁘게 붙었고 징댐도 잘 떴네. 할만한데?
멋있다 그랬더니 남자.
미란씨 이거 들고 내가 조 패는 게 빠르지 않을까? 오케이, 뚜껑. <laughs>
용 얻어막다가 죽잖아.
자, 이제 매피 잡으러 가겠습니다. 잡았다. 여러분, 사기야. 자해까지 나왔네. 얘는 진짜 퀘스트 아이템 진짜 잘 나온다. 아직은 이 아니라 그냥 악몽은 이걸로 쭉 밀어도 큰 문제 없을 수준이긴 해. 그죠? 주아라, 이리온, 주아라, 빨리 나와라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 이놈아.
옛날
어, 찾았다. 그때까지 패자. 기다리면 죽겠지. 이주알이 약해갖고 가만히 있어도 돼. 손 쥐고 게임해도 돼. 이것 좀 누르고 있어요. 그냥 누르고 있으면 돼. 네.
얼탱이 없네.
<laughs>
어이없네.
잘했어요. 자, 자, 미란씨가 잡아줬어요. 자, 드디어 이주알을 잡았습니다. 자, 이제 불길의 강 도착했습니다. 어, 근데 헤파이토스 잡는 속도 보니까 빠르다. 나 때리지 마! 나 때리지 마. 애들 때려. 잘한단 말이야. 자, 여러분, 이제 이 친구의 운명을 또 많이 책임질 거예요. 여기서 뭐가 나오냐가 되게 중요해요. 악몽 헬포지 깼습니다. 빗줄기 내려왔고, 어... 팔 룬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 하나, 둘, 셋. 제일 좋은 거 나왔어.
제일 좋은 거 나왔어?
제일 좋은 거 나왔어. 와, 우음눈 나왔어. 미쳤다. 얘 하고 싶은 거 다 해야겠다.
얘는 축해요?
어.
될 놈이다 얜.
창고 넣어놓고 죽기 전에. <laughs>
이번 룰렛에는 그 창고 터지는 건 없나 봐요?
있어요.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여기서 또 돌리신다고? 꽝입니다. 아, 저도 나왔네. 용병 지정교체 뭘로 바꿀까요?
활로 타협 보시죠.
활?
너무 좀 위험한 거 아니었어?
호호호호. 아, 롤의 데미지 뭔데? 야, 여러분 조심해야 돼. 팔에가 낮구나. 오케이, 조심해야 돼.
곧 가시겠네.
자, 디아블로를 불러봅시다. 긴 해. 없이 한번 해보게. 자, 가운데 한번 자신감 있게 텔포 타볼까? 역시 붙는 게 꼼수가 사기구만. 와, 어그로 미쳤다. 애들 보네. 내가 맞을 필요가 없잖아. 잘가. 여러분, 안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베서넷. 어? 이거 괜찮은데? 이거 일 스킬 뚜껑이잖아. 싸잡이 괜찮지? 아니, 못 끼네? 힌트 왜 이래?